네, frontend Flutter 활용 웹 개발 양성 과정. 저희 23주차가 됐습니다. 23주차. 이제 뭐 7월을 이제 우리가 보내는 거니까요. 7월 첫 주가 일단 갔고요. 둘째 주가 됐고요. 이제 여기에서 저희가 3차만 준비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여러 가지 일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 제가 일정을 조금 더 추가해 놨습니다. 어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일정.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이죠. 멘토링 2차가 있고요. 다음 주 화요일에 멘토링 3차가 있고, 팀 PJ 문서 제출해서 이제 곧 화요일 날 다음 날이죠. 수요일 날. 뭐 작성하라는 거 말씀하실 테니까, 네. 좀 작성해서 본인이 좀 전략적으로 가는 거죠. 네, 이거는 뭐 여러분들의 취업을 위한 뭐 좀 더 좋은 게 무엇이 있을까 현업에서 말씀해 주시는 거니까 저도 일단은 존중해 보는 게 좋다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심평원 일정, 여러분들 수요일 날, 그 다음 주 수요일 날 심평원 평가 일정이 있고요. 그래서 요 3주가 쭈루룩 그냥 뭐 주르륵 가겠네. 주르륵. 그리고 3차 프로젝트가 요주였지, 요주. 19일이었는데, 그죠? 7월 19일이었는데, 요 일정들 때문에 7월 25일 목요일로, 예, 연기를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마지막 발표는 요때 있겠고요. 목요일. 그러니까 요주 들어가면 이제 팀 프로젝트 문서 제출하고 난 다음부터는 거의 3차에 또 박차를 또 가야 되겠죠? 바쁘네. 그리고 <laughs> Flutter도 우리가 해야 돼요. <laughs> 네. 할 게 많아졌네. 네. 할 게 없는 것보단 나아. 예. 할 게 많은데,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뭐 할 게 많다는 거 뭐겠어요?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이제 좀 필 받을 수 있는 뭐지, 옵션이 많아지는 거죠. 예. 이것저것 하다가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좋은 걸 취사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도 좀 넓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아무래도 경험치라는 게 그런 거를 좀 줄 수 있는 뭐 그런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번 주 상세 일정을 또 보겠습니다. 이거 이제 제가 이제 일정 여기 올려놓은 일정이에요. 업데이트한 건 매번 올리고 있습니다, 제가.
네. 그래서 이 일정을 반영해서 23주차 반영 일정을 보겠습니다. 제가 요 일정은요, 지난주 22주차 밑에 쪽에 같이 한번 짰는데, 금요일날 개발 환경 세팅 못해서 요거를 오늘 개발 환경 세팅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요걸 넘겨온 거예요. 네. 이거 가지고 온 거고, 아까 일정 말씀드린 대로 금요일날 멘토링 2차가 있으니까요. 그 얘기입니다. 7월 8일 요번 주에 팀PJ 개발 환경 세팅 component 개발, 그다음에 뭐 component 개발을 이제 계속 하시고, 회원가입 로그인 모듈을 저거 했던 것들 적용시키는 거고, 이렇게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해가지고 안 되겠지. <laughs> 써놓긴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. 네, 날짜가 워낙 써놓을 날짜도 없어 별로. 그리고 component 개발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팀 회의를 또 한번 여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기본적인 틀 잡는 거는 다 같이 잡아놓고 시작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팀 PJ 환경, 개발 환경 세팅을 하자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네. 잡아놓고 여러분들 한 데다가 그 React 세팅을 한 분 한 분한테 맞춰 놓은 거를 땡겨가지고, 네, 그리고 그 지난번 2일차 뭐 팀 PJ 때는 그렇게는 안 했는데 그 우리가 그 main하고 또 branch 개념이 있거든요. 여기에 branch 개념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 세팅 다 해 놓으시고 그거 맞춰 놓고 branch를 그 개발하시는 개발자별로 branch를 나눠주는 거예요. 그래서 branch에서 개발하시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파일을 손을 대시면 충돌이 있죠, 당연히. 그런데 이제 그것보다 안전한 거는 그 main branch에서 sub branch하고 따로 분리를 시킨 상태에서 main branch를 맡으신 분이 sub branch를 merging을 선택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. Choose a branch to merge into main. 그래서 main stream에 sub 개발하신 다른 페이지들을 합치는데 조금 더 안정적인 거를 가져갈 수가 있다. 근데 이것도 너무 복잡하게 쓰시면 안 쓰기만 못해요, 사실은요. 예. 근데 한번 써보시는 기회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. 제가 branch 개념 이따가 세팅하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. 네.
이거 GitHub를 쓰면서 branch도 안 써보면 조금 이상하긴 해요. 사실. 근데 팀 프로젝트를 하는 거니까. 개인 프로젝트 할 때는 뭐 이럴 일은 없잖아요. 네. 그래서 소스 관리하는 데서 제가 sub branch 개념을 가지고 세팅 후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주에 이렇게 멘토링 2차가 11시 금요일 날 있다고 했죠. 네, 그리고 이제 shadowing 프로젝트하고 파일럿 프로젝트고요. DCPJ, 파일럿 PJ도 이번 주에 게시판 업데이트를 더 진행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장바구니 모듈 쪽 이제 들어가시면 되잖아요. 네, 그래서 어떻게 저장시키는지 뭐 이렇게 막 중요한 부분은 이제 거의 나온 상태라서 네, 이제 전개만 조금 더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아, 이런 방식이구나 라고 좀 응용하기가 좀 나으시겠죠? 네. 그래서 DCPJ, 파일럿 PJ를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고요. 이번 주에 또 이제 오늘은 이제 게시판 글쓰기 모듈 좀 진행하고 그다음에 장바구니 모듈에 뭐 저장하고 폼 자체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그 폼 자체를 좀 일단 얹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DC 파일럿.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개발 환경 세팅을 좀 하셔야 되니까 여기 뒷작업이 아마 이거는 그냥 오전에만 하고 오후에 되면은 개발 환경 세팅하고 프로젝트 작업 리뷰 이런 걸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시간을 잘 써야 될 것 같아요. 시간을 잘 써봅시다. 네, 그리고 뭐 지금 그 이제 쭉 날짜별로 제가 배치해 놓은 것들 그런 것들을 지금 쭉 갖다 놓은 건데 근데 이게 바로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렵겠지. 네. component 개발 여러분들 팀 PJ 얘기하는 거예요. 팀 PJ. 멘토링이 있고 금요일날 그리고 이제 다음 주는 요거에 이어가지고 중간 완성 버전 배포하고 뭐 멘토링 3차가 있고 근데 이때 오시면 마지막 오는 거잖아. 그러니까 된 것까지만 뭐 일단 봐야죠. 네. 그리고 저기 우리 그 확인 교사분은 아니시고 멘토 하시는 분이니까 멘토 하시는 분은 그냥 멘토 던져놓고 사라지시는 거죠. 안녕 하고 <laughs> 책임 안 져. <laughs> 알아서 해 이러고 <laughs> 도움이 됐니? 이러고 가는 거죠. 네, 그리고 프로젝트 뭐 문서 완성본 제출이 수요일인데 어쨌든 이때 나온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이따가 뭐 얘기합시다. 그거는 좀 속사포로 진행될 수 있는 방식. 이미 만들어진 소스가 있으니까 그걸 최대한 어떻게 그 React적으로 넘길 때 손을 최대한 덜 댈 수 있는 방식을 좀 찾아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
그리고 네, 팀 PJ 최종 배포를 제가 19일, 요번 주 다음 주 금요일로 일단은 잡아놨어요. 네. 그렇습니다. 가봅시다. 네, 오늘 일정 이거부터 띄워볼게요. 오늘 일정. 네, 일정 체크는 여기까지 했고요. 조금 이따가 DC 게시판 글쓰기 모듈 쪽 연결해서 들어갈 테니까 DC는 천천히 띄워 놓으시고 여러분들도 일정 check up을 좀 하시고 이따가 그 팀 PJ는 오후 시간에 공식적으로 저희가 시작을 해볼게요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모여서 또 이렇게 모듈별로 어떤 식으로 좀 해나갈지 좀 회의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회의 시간도 네, 오후 시간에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정은 여기까지 일단 올려놓고요. 조금 이따가 띄워놓으시고 시작을 할게요. DC도 띄워놔주세요. 일정 체크는 여기까지.